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로 사십육 절 말씀 저희 다 같이 보겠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우리는 지금 엘리야라는 설교 시리즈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으로 엘리야처럼 능력 있는 기도를 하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즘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어떻습니까? 요즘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어떠십니까? 우리들 중에 어떤 분들은 숨을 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하루 종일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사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들 중에 어떤 분들은 평소에는 기도를 하지 않다가 어려운 일을 당해야 기도를 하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들 중에 어떤 분들은 주일에 교회에 와야 기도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들 중 어떤 분들은 기도하는 것을 아예 포기해버린 그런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분노를 자제하게 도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배우자와의 문제를 없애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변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에 계신 것입니까? 왜 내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기도하는 것을 아예 포기해버렸습니다.
우리는 오늘 엘리야의 기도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지만 그는 능력 있는 기도를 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엘리야는 근본적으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위로가 됩니다. 엘리야는 슈퍼맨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들처럼 매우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위해 기도하니까 삼 년 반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도하니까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능력 있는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중에 어떤 분들은 능력 있는 기도, 능력 있는 기도는 생각할 수도 없고 그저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것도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엘리야가 어떻게 능력 있는 기도를 할 수 있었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는 엘리야와 같이, 엘리야와 같이 능력 있는 기도를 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엘리야처럼 능력 있는 기도를 하기 위해 우리는 다음과 같이 기도해야 합니다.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첫째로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겸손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겸손히 기도해야 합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을 했습니다. 두 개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제물을 각각 올려놓고 먼저 바알 선지자들이 바알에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를 한 지 몇 시간이 지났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이제 자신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모든 것들을 다 삼켜버렸습니다. 이것을 본, 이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전부 다 죽였습니다.
이스라엘의 큰 영적 부흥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야는 비가 다시 내리기 위해서 기도를 해야 했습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이 광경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땅에 무릎을 꿇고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얼굴을 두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습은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춘 것을 보여주신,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엘리야의 영적인 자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게 낮추고 기도했습니다. 엘리야는 자신에게 비를 내릴 능력이 없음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비를 내릴 능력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겸손히 낮추어 무릎을 꿇고 두 무릎 사이에 얼굴을 넣고 겸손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비를 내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는 이 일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창조자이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고 불가능한 것이 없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에게는 비를 내릴 그런 능력이 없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겸손히 낮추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 원하십니까? 응답받는 기도를 드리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겸손히 우리 자신을 낮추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십니까? 여러분의 겸손함이 여러분의 자세를 통해 보여집니까?
우리들의 자세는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예배 드리는 분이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자세로 예배 드리는 모습을 봅니다. 가만 보면 많은 분들이 다른 자세를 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어떤 분들은 겸손한 자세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앉은 자세부터 겸손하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을 보면, 아, 저분은 직장, 상관 앞에서도 저렇게 앉지 않을 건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저런 자세로 예배를 드리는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겸손을 우리의 자세를 통해 보여야 합니다. 그래서 예배 드릴 때, 기도할 때 우리의 자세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매우 존경하던 그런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저의 전도학 교수님이었던 로버트 콜만 박사님이었습니다. 저는 그분에게 매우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자세입니다. 저는 신학교 예배 시간에 항상 그 교수님이 보이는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 교수님을 보면 예배 드릴 때는 저런 자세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할 때는 저, 저런 자세로 기도를 해야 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예배와 기도 드릴 때 항상 그분의 겸손한 태도를 또 겸손한 자세를 배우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므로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 드릴 때 여러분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겸손한 마음이 여러분의 자세를 통해 여러분의 자세를 통해 보여집니까? 우리가 엘리야와 같이 능력 있는 기도를 드리려면 우리는 겸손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겸손히 기도해야 합니다. 또 둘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 상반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십삼 절 또 사십사 절 상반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능력 있는 기도는 포기하지 않는 기도입니다. 엘리야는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낮추고 겸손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사환에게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바다 쪽을 바라보고 돌아와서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렇게 보고했습니다. 그러자 엘리야는 다시 기도한 후에 사환을 다시 보냈습니다. 사환이 다시 돌아와서 아무것도 없나이다 라고 또 말했습니다. 그러자 엘리야는 또 기도하고 다시 사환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일곱 번, 이렇게 일곱 번을 반복했습니다. 사환이 일곱 번째 돌아와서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렇게 보고했습니다. 엘리야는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하는 것을 포기했습니까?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기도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일곱 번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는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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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보일 때까지 기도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엘리야는 눈에 보이는 현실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단번에 이루어 주시지 않는다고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그는 무엇을 했습니까? 그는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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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보일 때까지 기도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사실을 믿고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간구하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금방 이루어주지 않으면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기도하다가 포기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포기해버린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그러면 다시 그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배우자와의 관계일 수 있습니다. 기도를 여러 번 했는데 배우자와의 관계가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기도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것이 직장을 찾는 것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직장을 구하기 위해 오랫동안 기도했는데 새로운 직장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직장을 찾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기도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것이 재정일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일 수 있습니다. 그것이 가족 중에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전도하기 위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 제목을 가지고 몇 년 동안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그 기도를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셋째로 저희가 읽을 말씀 가운데 사십사 절 하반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기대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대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사십사 절 하반절에서 사십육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자신을 낮추고 포기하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일곱 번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사환을 일곱 번 보내 하늘의 변화가 일어나는지 보도록 했습니다. 사환이 일곱 번째 돌아와서 하늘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라고 보고했습니다. 그러자 엘리야는 그 사환을 아합 왕에게 보냈습니다. 비의 길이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타고 빨리 내려가라고 전했습니다. 이것은 완전 오버한 것 아닙니까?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어떻게 곧 소나기가 쏟아질 것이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까? 엘리야가 이렇게 일기예보를 할 수 있던 것은, 이런 일기예보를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큰 비를 내려주실 것을 기대했습니다. 엘리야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믿고 기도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후 엘리야는 무엇을 했습니까? 이 광경을 한번 여러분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아합 왕은 서둘러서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 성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했습니다. 엘리야는 허리를 동이고 달려갔습니다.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보다 더 앞서서 달려갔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합 왕보다 더 빨리 도착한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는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기적으로 이것이 가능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는 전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믿어야 합니다. 신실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약속하신 것을 항상 이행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대하며 기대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축복해 주세요. 우리에게 능력을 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기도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좀 더 구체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엘리야는 아주 구체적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그 비를 내려주세요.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확신하며 구체적으로 기도한 것입니다. 그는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지 확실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한 것입니다. 그는 기대하면서 기도했기 때문에 구체적인 기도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구체적으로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체적인 응답을 찾은 것입니다. 비가 올 것을 예상했기 때문에 구름이 생기는지를 찾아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를 해야 구체적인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믿지 못하면 우리는 구체적인 기도를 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확실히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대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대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같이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기도하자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기도하자 비가 내렸습니다. 우리도 엘리야처럼 능력 있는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겸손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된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된 것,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기도해야 합니다.
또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몇 번 기도해보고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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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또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또 우리는 기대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확신하면서 기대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구체적인 기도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엘리야처럼 능력 있는 기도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